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프라시아 전기 여러분들이 1렙부터 나중에 한 100레벨이 될 때까지도 정말 좋은 사냥터를 골라서 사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게 생방송에서 이제 경험치를 많이 먹는 방법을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유지력이 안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으신데 이거에 대한 해답을 이번 영상을 통해서 총 정리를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득템을 잘할 수 있는 사냥터 고르는 방법보다 레벨업을 잘하는 데 포커스를 두고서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먼저 기준이 되어서 본보기를 보여드리자면 현재 50레벨에 네, 여기가 54 사냥터이고요. 사냥을 했을 때 지금 23분 30초 정도의 190만 정도의 경험치를 먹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1시간당 480만에서 500만 경험치를 먹는 사냥터이고요. 그 다음에 유지력 또한 지금 1시간 정도가 돌아가죠. 1시간에다가 피도 풀피로 사냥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HP 물약을 안 먹는 경우들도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원래 51지역에 사냥을 하다가 54 여기 지역으로 넘어왔는데 경험치도 더 많이 먹으면서 피도 닳지 않는 이런 상황을 만들기까지 알아낸 것들을 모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냥터에 대한 설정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기본 스펙을 맞추셔야 되는데, 네, 사냥할 때 제일 좋은 스펙을 맞추기 위해서는 많은 분들이 뭐 방어력과 피해 저항 이런 거를 올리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제 생각에는 무조건 몬스터한테 덜 맞고 빠르게 잡을 수 있는 데미지 상승과 그리고 유지력을 상승시켜줄 HP 물약 회복량을 증가시켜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제 개인 스펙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공 137, 방어 169에 명중이 223인데 탈 것을 돌격 아룡을 끼고 있기 때문에 명중이 8이 올라가죠. 대략적으로 여기 명중 8이 추가돼서 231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현재 추가 피해 72, 피해 저항 무시 34, 일반 몬스터 피해 33. 네, 요거는 영웅 탈 것을 끼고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나오는 거고, 나머지 속성 피해를 보시면은 속성 피해만 해도 8, 12, 4, 4에서 28 정도로 올려놨습니다. 자, 그 다음 방어 쪽에 보시면은 피해 저항 49이고요. 보조에서 이제 HP 물약 회복량이 10 정도로 올려놨습니다. 네, HP 물약 회복량이 좀 높은 편이에요. 자, 이 데미지 상승에 대한 영상은 딜량 상승법 10가지 이 영상을 올려놨기 때문에 제 유튜브 채널 타고 가셔서 요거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HP 물약 회복량에 대해서는 유지력 3배 상승법, 네, 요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가지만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기본 여기 나와있는 3대의 스펙 말고도 내실을 효율적으로 챙겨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기본적으로 말씀드렸던 이 스펙을 맞춰 놓으셨다면 이 다음부터 밑에 있는 사냥터 고르는 방법을 참고하셔야 되는데, 기본 사냥 설정을 10m로 해 놓으셔야 됩니다. 환경 설정에서 매너 사냥은 키시던 끄시던 여러분들 자유이고요. 무조건 10m로 해 놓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유지력을 잘 챙기시면서 최대한의 경험치를 획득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10m로 설정을 해놓은 이후에 자동 사냥을 켜시게 되면 왼쪽에 맵을 봤을 때 이렇게 10m 범위로 빨간 색깔 원 범위가 뜨게 되는데, 네, 이거를 또 여러분들이 어디서 자동 사냥을 키냐에 따라 이게 범위가 많이 달라지게 돼요. 보통은 저는 정예 몬스터가 어디 있는지에 따라서 그 정예 몬스터가 구간 하나 걸치게끔 이런 식으로 이제 사냥 설정을 해 놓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정예를 잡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취향에 따라 달라져 있긴 한데, 웬만하면은 저는 정예 몬스터 우선순위로 하나 켜놓으시고 나를 공격 중인 몬스터 하나 켜놓고 이 두 개만 사용을 켜놓고 자동 사냥을 돌리는 편입니다. 일단 기본 설정법을 설명드렸고, 그 다음은 사냥터를 선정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는 득템하기 위한 사냥터가 아닌 렙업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렙업을 하실 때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항상 정말 스펙이 안 좋으시다면 나랑 동레벨, 그게 아니라면 나보다 한 단계 윗단계의 사냥터를 가셔야 됩니다. 현재 제가 50레벨이죠. 이럴 때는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 51에서 53렙 사냥터는 가셔야 됩니다. 이래야지 레벨업을 할 수 있다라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여기서 내가 스펙업해서 좋은 경험치를 먹겠다 하신다면 이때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54레벨 사냥터를 가야 하는 건데요. 사냥터를 바꿀 때 있어서 필요 명중치를 좀 설명해드리자면 45렙 사냥터는 최소 160, 48레벨은 190, 51렙 210, 54레벨은 240 정도의 명중이 필요하게 됩니다. 명중치가 240이 필요한데 왜 저는 지금 223 정도만 나와 있는데도 데미지가 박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여기서 일반 몬스터 명중을 챙겨줬기 때문이에요. 아까 보여드렸던 탈것 8 추가돼서 기본적으로 231 정도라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그러면 9 정도가 모자른데 어디서 챙겼냐? 얘 또한 일반 몬스터 명중을 추가적으로 챙겼는데 요거를 지금 저는 투구에서 일반 몬스터 명중 5가 올라가 있고요. 그러면은 대략 231에서 236 정도가 되죠. 그리고 기억회복에서도 일반 몬스터 명중 3 정도를 챙겼고요. 대략 거의 한 240을 이 정도로 맞춰놨습니다. 네, 이게 명중이 좀 기본 명중이 낮으시더라도 일반 몬스터 명중을 추가적으로 챙겨 놓으셨다면 합쳐가지고 240 정도가 되시면 될 거예요. 다음 사냥터를 넘어가기 전에 명중치가 이거보다 훨씬 낮으시다면 저는 차라리 낮은 사냥터의 명중치로 맞추고 나머지를 데미지 상승 쪽으로 몰빵해주시는 걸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사냥터를 보셨을 때 같은 51렙 사냥터라고 할지라도 검은 울음 협곡이 있죠, 여기. 네, 여기랑 그 다음에 또 제가 자주 사냥을 했었던 벌목지대가 있는데 여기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어떤 몬스터를 잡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현재 54레벨 사냥터가 지금 풀피로 잘 돌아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제가 51렙 지역으로 낮추고 아래쪽에 있는 뱀망울과 성난 뱀망울을 잡게 된다면 물약을 다 쓰기도 전에 HP가 줄어들어서 죽게 되는 현상들을 볼 수 있는데 이건 왜 그러냐면 이 뱀망울과 성난 뱀망울이 다 원거리이기 때문이에요. 현재 제가 잡고 있는 사냥터에서 원거리 몬스터라고 하면은 정예 몬스터로 생성이 되는 이 정예 바리족 장어밖에 없습니다. 얘 빼고 제가 잡는 사냥터에서는 모두 다 근거리 몬스터들인데요. 이렇기 때문에 제가 버틸 수가 있는 거고, 만약에 54렙 사냥터에서도 원거리 몬스터가 많다면 당연히 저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 네, 여기에서는 일반 몬스터들이 원거리가 아니면 됩니다. 정예 몬스터 한두 마리는 원거리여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일반 몬스터는 절대 아니어야 해요. 다음은 선공 몬스터가 몇 마리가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사냥터에서 몬스터 이름들을 봤을 때 성난이라고 붙여져 있는 게 선공 몬스터입니다. 네, 성난 돌무지 어깨걸이, 성난 하이에나, 성난 뱀망울, 이렇게 여기 사냥터에서는 3마리 정도의 선공 몬스터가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사냥할 때 있어서 요 범위 있죠. 이 범위 내에 사냥할 때 선공 몬스터가 최대 한 마리여야 해요. 제가 현재 사냥을 하는 요 사냥터에서는 선공 몬스터의 지금 거리가 멀기 때문에 지금 한 마리도 존재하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매 사냥터에서 이제 좋은 자리를 선정할 때 있어서 정말 높은 순위로 선정을 해야 되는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선공 몬스터 두 마리한테 걸리는 곳은 절대 사냥하시면 안 되고요. 몸이 버텨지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선공 몬스터 두 마리가 이제 다가오는데도 몸이 버텨진다, 그거는 이제 사냥터를 업그레이드 시키실 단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리를 같은 위치에서 사냥을 하더라도 지금 이 자리에 사냥을 하냐 아니면은 요 살짝 위에 사냥을 하냐, 네, 살짝만 위에 오더라도 성남 도마뱀한테 걸리게 됩니다. 네, 이렇게 따라오게 되죠. 미세하게 움직임 하나하나가 중요하다라는 것도 좀 알고 계셔야 되고, 같은 자리라고 해서 다 같은 효율이 나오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정예 몬스터인데요. 정예 몬스터도 최소한의 한 마리는 있는 게 좋아요. 네, 정예 몬스터가 기본적으로 일반 몬스터들보다는 잡는 속도가 오래 걸리긴 하지만 경험치는 그만큼 더 많이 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정예 몬스터를 잡으셔야지만 파란 템들을 노릴 수 있는 기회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한 마리 정도의 정예 몬스터는 껴주시고, 두 마리는 조금 과유불급이 될 수도 있어요. 너무 많이 하려고 했다가 피가 빠져가지고 애초에 사냥터를 못 돌리시는 경우들이 있을 텐데, 두 마리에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한 마리 정도만 잡고서 사냥을 하시고, 내가 사냥터에 좀 여유가 있다, 주변에 사람들이 아직 많이 오는 곳이 아니다 하시면은 그때 정도 정예 몬스터 두 마리까지 포함시켜서 사냥터를 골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린 거에 대한 기준에서 보시면은 이거는 나름의 원거리의 기준이기도 해요. 네, 원거리 중에서 향사수랑 주문 각인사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가장 잘 어울리는 공략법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지금 환영검사랑 집행관인데, 이 두 가지의 근접 캐릭터는 근접 사냥이기 때문에 가까이 몬스터한테 붙게 됐을 때 주변에 있는 다른 이제 선공 몬스터한테 어그로가 끌릴 수가 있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근접분들은 빠르게 많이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오래 걸리시더라도 명중을 최대한 높여서 한 단계 윗사냥터를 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몬스터를 천천히 잡더라도 최대한 많은 경험치를 끌어모아야 주변에 있는 선공 몬스터들한테 애드도 덜 나게 되고 사냥터에 대한 유지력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네, 명중을 최대한 높여서 더 높은 사냥터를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게 아니시라면 최대한 제가 말씀드렸던 요 기준 이거 맞춰보신 이후에 사냥터를 또 한번 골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사냥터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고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렸으니까 네, 이 영상 잘 참고하셔서 좀 더 많은 스펙업과 빠른 레벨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겹치는 그런 사냥터는 경험치를 확연하게 덜 먹는다라는 거 요것도 참고해주세요. 자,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해당 영상 고정 댓글에 달려있는 후원 등록 링크 타고 가신 이후에 네, 후원 등록 한번 등록해주시거나 바꿔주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바.